그래, 잘했어. 하루 하루
맹아, 맹아, 맹아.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최근 맛 칼럼니스트 황교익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이재명 도지사와 함께 떡볶이를 먹는 영상을 업로드하며 화제가 된 적이 있었죠. 그 이유는 바로
떡볶이는 맛없는 음식이다.
황교익 본인이 떡볶이는 맛이 없는 음식이라고 말했었기 때문. 동시에 그렇게 말했던 황교익이 떡볶이 광고까지 찍었던 것이 재조명되며 비난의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광고 제품과 광고 모델이 안 어울려 논란이 된 경우가 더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야심차게 준비한 광고 망하게 한 광고 모델 탑쓰리에 대해 알아볼게요. 삼 위 이영돈 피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라는 유행어를 남기며 먹거리에 대한 사회 고발을 하는 프로그램으로 이름을 알린 이영돈 피디. 자신의 이름을 걸고 사회고발 프로그램을 진행해 대중들 사이에서 그의 이름에 대해 높은 신뢰를 갖게 했었죠. 그런 그의 이미지를 믿고 파스테르는 베네콜이라는 요거트의 광고를 맡겼는데요. 광고를 본 수많은 시청자들의 불만이 쇄도했다고 하죠. 그 이유는 그가 시사고발 프로그램의 제작자이자 진행자였을 뿐만 아니라 광고가 방송되기 바로 전주에 그의 프로그램 이영돈 피디가 간다에서 국내의 다른 그릭 요거트를 비판하는 방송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심지어 해당 회차에서 의도적인 편집으로 다른 요거트들을 까내리는 조작이 있었다는 정황까지 포착되었고 이영돈 피디는 이를 인정하고 사과를 하기도 했는데요. 그에 대한 성토의 목소리가 이어지자 그는 광고 수익을 모두 기부하고 자숙하겠다는 입장을 밝힘과 동시에 제이티비씨에서도 이영돈 피디가 출연하는 모든 프로그램을 방영 중단하면서 사건은 일단락되는 듯 했으나 계속해서 이영돈 피디의 과거 잘못들이 재조명되며 그는 황색 언론의 대표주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실적 부진으로 인해 베네콜로 개선을 노리던 파스테르는 눈물을 머금고 추가 광고와 이영돈 피디를 앞세운 마케팅 활동을 모두 취소해야만 했죠. 결국 이것을 마지막으로 이영돈 피디는 방송계를 영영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은 이영돈 티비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와중에도 잘못된 고발로 화제가 되었던 대왕 카스테라를 굳이 언급하며 자신이 기획했던 특집이 아니라고 억울함을 드러내 화제가 되기도 했죠. 본인이 억울했던 만큼 다른 자영업자들도 억울했다는 것을 알았다면 지금처럼 망하지는 않았을 텐데 너무 늦은 것 같네요. 이 위 신정환. 룰라 컨츄리 꼬꼬로 가요계를 주름잡고 예능에서도 블루칩으로 떠오르며 안방극장을 점령했던 신정환. 방송계를 점령하다 못해 아홉 시 뉴스에까지 출연해버렸는데요. 그 혐의는 바로 해외 도박이었습니다. 게다가 도박 혐의로 여론이 나빠지자 댕기열에 걸려 아픈 척하며 동정 여론을 사려했던 것이 들통나 한참을 자숙한 뒤 방송계에 은근슬쩍 복귀했죠. 그런 그를 눈여겨보고 있던 다미게임즈는 그에게 게임 광고를 제안합니다. 바로 포커게임 광고였죠. 한 번 빠지면 헤어날 수 없는 게임의 이미지와 신정환의 이미지가 딱 맞아떨어졌다는 것이 그 이유였는데요. 신정환이 선택한 바로 그 포커게임이라는 문구와 함께 신정환을 딜러로 내세우며 적극적인 홍보에 나선 다미포커. 광고가 공개되자 사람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물론 안 좋은 쪽으로 말이죠. 도박으로 처벌받은 신정환이 사행성 게임의 모델로 나서자 그의 반성에 대한 진정성까지 의심스럽게 보이기 시작한 것인데요. 그런데 사전 예약자가 이만 명을 넘어섰다는 기사까지 나면서 노이즈 마케팅의 성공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다들 예약만 하고 게임은 하지 않은 모양입니다. 사람이 없어서 게임이 진행되지 않는다. 딜러인 신정환과 단둘이 게임을 즐기다가 삭제했다는 리뷰들이 가득한 걸 보면 말이죠. 부끄러운 치부까지 내세우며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려고 했던 신정환과 다미게임즈는 오히려 대중들의 반감만 사고 말았습니다. 한창 센스 있는 드립으로 잘 나갔던 그였지만 잘 나갈 때의 센스가 돌아오려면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네요. 일 위 허재. 선수 시절 한국 농구계를 평정하고 은퇴한 후에는 예능계까지 평정하고 있는 한국 농구의 전설 허재. 특유의 입담과 예능감으로 각종 예능에서 드높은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그에게 수많은 광고 모델 러브콜이 들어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었죠. 하지만 농구공은 그렇게 잘 잡아채던 그가 많은 광고 중에서 하필 최악의 하나를 골라잡고야 말았습니다. 그가 잘못 선택한 광고는 바로 숙취해소 음료 광고. 저녁엔 한잔 허재, 아침엔 속편 허재라는 재치있는 광고 문구와 함께 주당 이미지의 허재를 내세운 이 광고는 일견 큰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요. 문제는 광고가 아니라 모델인 허재에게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주당이 아니라 음주운전으로 적발된 사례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것도 무려 다섯 번이나. 심지어 단순히 술을 먹고 운전을 한 것이 아니었는데요. 그는 음주운전으로 인해 면허가 없는 상태에서 사고를 내고 달아나다가 구속되는가 하면 보석으로 풀려난 지 하루 만에 사고를 내기도 했었습니다. 당시와 지금의 음주운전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랐고 시간이 오래되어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희미해져 가던 사건이 이번 광고로 인해 재조명되기 시작한 것인데요. 네티즌들은 선 넘네, 섭외한 사람도 문제고 추락한 허재도 뭐하는 짓이냐, 다른 음주운전 연예인들이 반성한 이유가 뭐냐 등의 반응을 보이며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먼저 음주운전을 한 김준현이 찍었던 카스 광고나 윤제문이 찍었던 숙취해소 제품 광고들도 비난을 면치 못한 것을 보면 이 광고도 대중들에게 사랑받기는 어려워 보이는데요. 여전히 이러한 논란에 대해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는 허재, 차를 다 팔고 다시는 운전을 하지 않겠다는 서장훈의 태도와 비교되며 더 많은 비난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 자신의 잘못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진심으로 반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광고 모델 논란은 하루 이틀 일이 아닙니다. 과거 무면허 음주운전 이력이 있던 이현우가 자동차 광고 모델을 하며 논란이 되기도 했었죠. 광고는 단순히 유명한 사람이 제품을 홍보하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모델과 제품의 시너지가 발휘될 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광고 계약을 하기 전에 광고주와 모델 모두 한 번씩 더 생각해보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